김병기 의원이 박범계 부동산이 됐으면 나는 이건 내 양심에 따라 내가 스스로 판단해서 내가 얘기한 것이고 국방에서도 내가 결정한 거지 뭐 회유당하고 말거나 그런 거 없다라고 지금까지 계속 얘기했고 그거에 대한 일부의 변경 가치도 없어요.
네. 네.
난 그건 똑같은데 걱정스러운 게 지금 현태가
네. 그러니까 현태도 지금 말씀하십시오. 지금 공격받고 있는 상황이라서.
그쪽하고 해서 혹시 회유됐나요 혹시?
네. 전혀 아니에요, 그거는. 네. 그쪽에서도 성일종도 <clears throat> 뭐 사령관님한테 전혀 문제가 안 되도록 해주겠다라고 했대요. 근데 지금 뭐 대정부 질문할 때 간단하게 이야기하고 그 이후에 지금 국힘 뭐 권영세라든가 막 공격하는 거 보면 그렇지는 않는 거거든요.
그 다음에 이제 민주당이 완전 이용당했다 이 말이 워딩에 또 뜨더라고.
네.
거기에 다 민주당 의원만 있잖아.
네. 네.
그러니까 이해는 하는데 나는 경찰 조사나 국방 있을 때도 박범계 의원이 물어봤으니까 내가 박범계 의원하고 얘기, 국민의힘 나한테 한 번도 니를 안 물어봤지 않냐.
네. 네.
박범계 의원이 나한테 물어봤으니까 얘기를 한 거고 그날 거기서 얘기한 것도 뭐 어차피 얘기한 거 내가 그때 대통령 얘기했던 걸 그냥 대화하고 얘기한 거지 뭘 회유를 하냐.
네.
난 회유받은 거 없다. 근데 박범계하고 부승찬 의원이 나를 뭐 회유하고 답변 연습을 시켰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거고 답변을 연습시켰다는 이거는 그냥 그때 당일날 대통령 얘기한 거를 그때 처음 말을 워딩을 깐 거야.
네. 네. 네.
워딩을 어디다 까다 보니까 내가 자수서에 있는 내용을 깠는데 말을 언어에서 순화해서 썼거든.
네. 네.
안 된다. 그거 원래 워딩 표현 그대로 써라. 그래서 내가 안 하다 그럼 솔직히 다 까마 하고 얘기한 건데 그걸 나한테 지금 답변 연습시켰다고 누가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제 의미 정확히 이해했죠.
네. 네네, 알겠습니다.
근데 이거를 솔직한 이게 박범계 부승찬 의원 곽종근 회의에서 답변 연습시켰다 이 말을 누가 했는지 모르겠어요.
현태가 이야기를 했어요.
네?
현태가요.
김현태가 이 얘기를 했어요?
네, 성일종 만나서 뭐 그렇게 일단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자가 박범계 의원이 뭐 몇 가지 그거는 뭐 진술이 다르게 이야기한다 뭐 그런 이야기들을 현태가 있을 때 들었다라는 거죠. 네.
자수서 내용을 몰라요.
네.
김현태가 내 자수서 내용을 모르잖아.
네.
그 내용 알지도 못하고. 그러니까 지금 저기 내가 그거는 나는 회유가 아니고 내가 자수서에 썼던 내용들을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.
네.
대통령이 정확하게 한 말의 워딩을 그대로 해라. 그래서 내가 알았다. 그래서 그러면서 정리가 된 것이고 얘기하잖아요.
아. 네네.
그렇게 썼냐.
예.
제가 지금까지 군생활 하면서 대통령 관련된 건데 어떻게 거기다가 막 난 도끼는 분명히 나 기억 없다고 분명히 빼냈고 뭐 때려부시고 막 끄집어내라 이런 말을 내가 안 쓰고 그게 대통령인데 어떻게 그렇게 그 말을 쓰냐.
네네.
내가 그래서 순화해서 썼다고 분명히 얘기했잖아.
네.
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. 한 말 그대로 써라.
아.
그렇게 해서 박범계 의원이 그거 내가 순화한 말 그대로 쓰면 안 된다. 그거 대통령이 한 말 그대로 써라.
예.
그 얘기를 해서 알았다 그러고 해서 내가 그냥 받아들인 거야 그게.
네. 현태가 보기에는 그게 이제 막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라고 하는 박범계 의원 말이 조금 사령관님 진술하는 거를 달리 한다라고 강요한다라고 회유 협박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. 네.
현태한테 그 말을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고요.
공익제보자 인정 받을 수 있게 해주겠다라는 게 나름 이익 제공이고 회유라는 걸로 이제 프레임을 씌우는 거죠.
이게 오늘 아침부터 고민인데 지금 그 마지막 지금 남한 모양 남은 나 혼자 모양.
예. 네. 맞아요. 그래서 지금 뭐 홍장원하고 사령관님을 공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